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한국인의 희망 케이비에스를 이천칠 년 방송지표로 정하고 방송 팔십 년을 맞아 시청자 여러분에게 활력과 희망을 주고 나아가 한국 사회의 희망을 열어가는 방송을 만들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는 다양한 정보 프로그램과 품위 있는 오락 프로그램으로 세대와 연령을 넘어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방송을 만들고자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국민에게 희망을 심는 진정한 공영방송이 되고자 노력합니다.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방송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